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어르신들 한 주간 동안도 평안하셨죠? 식사도 맛있게 드시고 기도도 많이 하셨죠? 건강한 모습뿐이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이 우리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에게 큰 은혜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곳에서 모여서 예배드리는 우리 카네이션 요양원 원장님을 비롯한 모든 사랑하는 직원들, 우리 어르신들 큰 은혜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힘을 얻으셔서 오늘도 예배 가운데 승리하시고 하나님이 부르신 때까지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두 손 모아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 시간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에게 마음의 평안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새 힘을 주시옵소서. 세상이 어지럽습니다. 세상에 코로나 바이러스로 많은 사람들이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런 때일수록 우리가 기도하게 해주시고 더욱더 하나님을 찬양케 해주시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카네이션 요양원을 축복하여 주시고 원장님과 모든 직원들, 우리 어르신들을 축복하여 주시어서 우리 어르신들이 더욱더 힘을 공급받아서 정말 기도하고 찬양드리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또 마음 가운데 기쁨이 넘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예배를 받아주옵소서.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아멘. 태조부터 시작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우리 서로 축복합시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어르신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박수 치시면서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한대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죄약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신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셨네. 내 깊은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내 주께 회개한 양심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눈물과 같은 보혈은 임마누엘 피로다.
이 샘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이 샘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저 도적에게 가고서 이 샘에 씻었네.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제 새끼 원하네, 제 새끼 원하네, 제 새끼 원하네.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제 새끼 원하네. 속함을 얻은 백성은 영생을 얻었네. 샘솟듯 하는 피권세 한없이 크도다, 한없이 크도다, 한없이 크도다. 샘솟듯 하는 피권세 한없이 크도다. 우리 형편과 사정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참 평화를 주실 줄 믿습니다. 기쁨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능력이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나가면 모든 것들이 다 형통하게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나갑시다. 할렐루야. 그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지금도 우리를 찬양케 해주십니다. 예수 사랑하신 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한 나 예수 권세 많도다. 아멘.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였네. 아픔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신. 아멘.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아멘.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였네. 아멘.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아멘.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였네. 할렐루야. 우리 어르신들 믿으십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 서로서로 사랑하며 기도하며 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손에 손을 잡으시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강건해서 하나님 앞에 올 때까지 지켜주시고 인도하셔서 끝까지 승리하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보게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아멘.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아멘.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할렐루야. 영원하신 주님의 팔에 안겨서 우리는 천국 백성으로 영원히 살아갈 줄 믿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축복합니다. 우리 어르신들 건강으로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다 같이 두 손 모으시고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예수 믿으면요, 영원히 삽니다. 이 땅에 육신을 벗어버리고 육신과 영혼이 이렇게 떨어지고 나면 이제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행복하게 살 줄 믿습니다. 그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님을 잊지 않으려면 우리는 힘을 내서 기도도 하시고 예배도 드리시고 하나님을 사랑한다 고백도 하시고 우리 옆에 사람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함께 합시다 이렇게 손도 잡아주시고. 할렐루야. 우리 어르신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오늘 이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 3서 1장 2절입니다. 아주 중요하죠. 중요하면서도 많은 사람들이 감사함으로 읽는 그런 성구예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우리 영혼이 잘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영혼이 풍성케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 영혼이 잘 되길 원하세요. 우리 삶이 잘 되길 원하세요. 건강하길 원하세요. 자녀들도 잘 되길 원하세요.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길 원하세요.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고 사업도 잘 되고 모든 사람들이 다 잘 됨으로 말미암아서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를 하나님 앞에 드리길 원해요. 근데요, 신기한 게 있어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모든 일이 잘 되면은요, 자기가 잘해서 잘 됐다 그래요.
자기가 잘 돼서 잘 되고, 자기가 힘을 내서 잘 됐고, 자기가 배운 게 많아서 잘 됐고, 자기가 돈이 있어서 잘 됐고, 자기가 건강해서 열심을 다해서 해서 그랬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천국 백성 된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도우셨지요. 하나님이 하셨지요. 제가 한 게 뭐가 있겠습니까? 건강도 하나님이 주셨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기쁨도 하나님이 주셨고, 평안도 주셨고, 우리에게 힘도 주셨고, 자녀들도 잘 되게 해주셨고, 사업도 잘 되게 해주셨다고 하나님께 감사를 해요. 우리 어르신도 감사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하고 인사합시다. 당신이 있기 때문에 내가 감사합니다. 우리 어르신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우리 선생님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우리 원장님이 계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감사하는 우리 어르신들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할 때요, 감사할 조건이 더 많이 생겨요. 감사를 많이 하면은요, 더 좋은 일들이 생겨요. 할렐루야. 하나님은요, 우리가 영혼이 또한 잘 되기를 원해요. 육신의 일도 잘 되기를 원하시지만은요, 먼저 영혼이 잘 되기를 원해요. 왜 영혼이 잘 되기를 원하실까요? 영혼이 잘 되기를 원하시는 거는요, 영혼이 육체보다 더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요, 영혼이 육체보다 더 중요하대요. 왜냐하면은요, 내 영혼이 잘 돼야 범사가 잘 되고 형통된대요. 네 육신이 잘 돼야 영혼이 잘 되는 것이 아니라요, 우리가 이 마음 가운데 있는 영혼이 잘 돼야 우리 모든 일 잘 된대요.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내용이에요. 우리 어르신들 마음의 평안을 얻으시길 축복합니다. 마음이 평안하십시오. 샬롬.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마음의 평안을 얻으시고 기쁨을 얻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바로 영혼이 잘 되기를 위한 것은요, 영혼이 중요하게 한 거예요. 영혼은요, 우리의 범사가 영혼의 문제로, 그렇지요. 모든 범사는요, 영혼이 잘 됐을 때 범사가 잘 된다는 거예요. 영혼이 잘 되지 않으면은요, 범사가 잘 안 된대요. 영혼이 안 되면은요, 결국 범사가 잘 되질 않고 모든 일이 기쁨이 없어요. 기쁨이 없어요. 예배를 드리면서도 기쁨이 없으면은요, 이건 큰 문제예요. 우리 예배 드릴 때는 기쁨이 넘쳐야 돼요. 한번 옆에 사람 얼굴 한번 쳐다봐봐요. 얼마나 웃으면서 예배 드리는지. 씩. 그렇죠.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기뻐 찬양하며 예배 드려야 돼요. 예, 내 속에 있는 영혼이 기뻐하기 때문에 내 육신도 기뻐지는 거예요. 내 육신이 기뻐져서 영혼이 기뻐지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있는 영혼이 기뻐서 내 영혼이 어찌할 바를 몰라서 내 영혼이 하나님을 바라보니 너무너무 기뻐서 그래서 우리 육신도 기뻐져야 돼요. 이것이 바로 믿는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면 이 영혼이 잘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 마음에 영혼이 충만해지고, 예, 영혼이 잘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이걸 성령 충만이라고 얘기를 해요. 성령 충만 받아야 기쁨이 된대요. 우리의 영혼은요, 하나님이 거하시는 장소예요. 하나님이 오시는 곳이에요. 하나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곳이에요. 하나님이 오셔서 우리의 영혼을 잘되게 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영혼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돼야 하나님의 영이 나한테 오셔서 나를 충만케 해주셔요. 할렐루야. 우리는요, 그래서요, 내 영혼이 잘 되려면 하나님의 영으로 내 마음 가운데 충만해야 돼요. 하나님의 영으로 내 마음 가운데 충만한다는 것은 뭐냐면은요, 우리의 감정도 그렇죠, 우리의 인격도 우리의 은사적인 것도 모든 것도요, 오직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사람한테 맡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랑하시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까, 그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니까 오직 하나님께 맡기는 신앙, 이것이 바로 성령 충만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야 영혼이 잘 돼요. 우리 어르신도 그렇죠. 마음이 있어야 어떻게 돼요? 마음이 있어야 다른 사람한테요, 사랑합니다도 할 수 있어요. 마음이 없는데요, 사랑합니다 하라고 그러면은요, 이렇게 하다가 말아요. 건성으로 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내 마음 가운데 진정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은요, 뭐 어찌할 바를 몰라요. 그냥 안아주고 싶고요, 뭔가를 막 주고 싶고요, 귀한 것을 주고 싶고요, 맛있는 것도 막 주고 싶고 막 그래요. 우리 어르신들 혹시나 다른 사람에게 아픔을 준 적 있어요? 예, 그렇다면 회개해야 돼요. 우리는요, 다른 사람에게 아픔을 줬으면은요, 회개하고 하나님, 다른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는 또한 영혼이 잘 되기 위해서는요, 우리의 인격을 새롭게 해야 돼요. 우리의 인격을 새롭게 한다는 거는 무슨 말이냐면은요, 우리 마음 가운데 정말 화가 나고 짜증나서 남에게 막 한바탕 해주고 싶더라도요, 참는 거예요. 참으라 그랬어요. 성경은요, 참으라, 인내하라 그랬어요. 우리 어르신들 지금 힘들고 어려우시죠? 휠체어 타고 다니시고 걷지도 제대로 못 하셔가지고 누군가의 부축을 받아야 되고, 그렇죠. 얼마나 힘들고 어려워요. 그러나 조금 참으세요. 조금 참으면은요, 하나님 나라에 가셔서 하나님 나라의 그 모든 영광을 다 누리며 살아갈 수 있고요, 건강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고요, 행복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 그것을 바라보시면서 좀 참아야 돼요.
화나도 조금 참으세요. 신경질나도 좀 참고, 그렇지요. 식사도 좀 맛있게 잘 드시고. 할렐루야. 우리 원장님이 워낙에 잘해주시니까 우리 어르신들 맛있는 거 많이 많이 드시죠? 예, 맛있게 드시죠? 예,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시다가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 하나님 앞에 가는 것이 바로 내 영혼이 잘 돼서 하나님 앞에 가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요 늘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야 돼요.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아멘 해야 돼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해야 돼요. 할렐루야. 그리고 오늘 말씀을 이렇게 들었잖아요. 그 말씀을 들은 걸 실천해야 돼요. 이것을 실천할 때 성령이 충만하고 내 영혼이 충만해서 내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도 정말 모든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고요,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 듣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너무너무 이뻐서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아들아, 참 수고 많았다. 나의 품에 안겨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줄 믿습니다. 그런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 내 영혼이 충만해져요. 내 영혼이 기뻐져요. 내 영혼이 기쁨으로 말미암아 모든 잘 돼요. 자녀들도 잘 돼요. 요양원도 잘 돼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혼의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잘 되고 형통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어떤 집사님이요, 이런 설교를 들은 거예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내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라, 그 형통하라, 이런 말씀을 들었대요. 그랬는데 그 집사님이 이제 선교하는 분들에게 선교비를 주려고 선교비를 보내려고 생각을 했는데, 선교비를 보내는 것보다는 그곳에 꼭 필요한, 그래 편지도 쓰고 막 이렇게 하려면 그런 것들이 필요하니까 내가 우표를 갖다가 사갖고 보내드려야 되겠다. 그래갖고 50만 원어치를 내가 사서 보내드려야 되겠다. 그리고서는 와, 이제 우체국으로 가는 거예요. 우체국으로 가는데 중간쯤 왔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래요. 와, 뭘 50만 원씩이나, 에이, 그냥 25만 원치만 사서 보내드려야 되겠다. 그렇게 마음을 먹었대요. 그리고 와서 우체국에 가서 우표를 살라고 지갑을 딱 꺼내려고 보니까 없어진 거예요. 지갑이 없는 거예요. 아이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을 하지 않았더니만 하나님이 이걸 이렇게 됐구나. 그래갖고 너무너무 막 마음이 아파가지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내가 이것을 찾기만 하면 그냥 다 드리겠습니다. 그랬대요. 그리고서 집으로 딱 오는데요, 어머나, 길가에요 지갑이 폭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지갑을 다시 꺼내갖고 보니까는요, 돈이 그대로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갖고 이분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막 감사의 눈물을 흘리면서요, 그걸 갖고 와서 하나님의 뜻대로 그 우표를 사서 선교사님한테 보내드렸대요. 그랬더니만은 그 선교사님이 그 간증을 듣고, 우리 목사님이 이런 설교를 해갖고 제가 은혜를 받아서 이렇게 썼는데 이것을 다 드리지 못했다고 이런 간증을 하니까 그 선교사님도 너무너무 감사해서 더 기도하고 그를 위해서 축복했더니 그 집사님이요, 그 이후로다가 모든 일이 잘 되고 형통됐다고 막 간증하는 걸 들었어요. 사랑하는 우리 어르신들, 우리 어르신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요 순종해야 돼요. 내 영혼이 잘 돼야 돼요. 할렐루야. 내 영혼이 잘 된 것을 보여주는 거는요, 옆에 사람들한테, 이웃 사람들한테 잘해주는 거예요. 누구에게요? 함께 기거하시는 우리 어르신들, 예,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어르신들, 우리 원장님, 우리 선생님들, 우리 자녀들, 예, 이 나라 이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지금 밖에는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요, 많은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지도 못하고요, 일터에서도요 일을 제대로 못하고요, 어디 가고 싶어도 가지도 못하고 힘들고 어렵게 지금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 어르신들도 힘드시죠? 그러나 우리 어르신들 이런 때일수록요, 내 영혼의 평안을 얻으세요. 기쁨을 얻으세요. 그리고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건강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새롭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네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형통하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내 영혼이 잘되기 위해서는 성령 충만 받아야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주신 그 마음을 순종하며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 어르신들 이곳에 계시는 동안에 참고 인내하면서 기도하게 해주시고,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게 해주시고, 우리 원장님과 선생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해주시고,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게 해주시고, 하나님 우리 어르신들의 그 아버지 하나님 간곡한 기도를 들으시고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게 해주시되, 아버지 이 땅의 모든 질병들이 다 떠나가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기쁨으로 가득 찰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두려움이 떠나갈지어다. 아픔이 떠나갈지어다. 모든 질병이 떠나갈지어다. 괴로움이 떠나갈지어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풍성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충만하신 은총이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영혼이 충만하여 기도하겠다 다짐하며 나가는 모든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카네이션 요양원 위에, 원장님과 모든 직원들 위에, 우리 어르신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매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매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마음에 평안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평안케 하여 주옵소서. 요양원을 평안케 해주시고 이 나라의 민족을 평안케 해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어르신들 평안케 해주시고 우리 원장님과 모든 직원들 평안함이 넘칠지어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축복합니다. 우리 서로서로 인사합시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건강하시고, 예, 축복합니다. 곧 다시 뵈기를 축복합니다.